아, 나 이 새끼 그 갤갤대 이거. 한 두 번이나 연달아. 기다려봐. 좋은 거 줄게. 이놈의 새끼 그냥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머지입니다. 이제 제가 배터리를 교체를 할 건데, 이제 순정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갤갤대요, 시동 걸 때. 그래서 배터리 교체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배터리 바꾸는 건 쉬워요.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. 일단 커버를 열면 배터리가 이렇게 있거든요. 순서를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. 마이너스 먼저, 앞놈 먼저 제거를 하시고, 그 다음에 순놈을 제거, 빨간색 순놈을 제거를 하시면 돼요. 스위치는 다 끄셔야 돼요. 마이너스를 제거를 하고, 이게 절대 다시면 안 돼요. 기기에 순놈을 제거를 합니다. 이렇게 잘 걷어내신 다음에, 이거는 고무 밴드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살짝 당기신 다음에 빼시면 돼요. 이 순정 배터리가 납으로 돼 있어서 엄청 무거워요. 한 2kg, 2.5kg 정도 될려나? 어휴, 무거워. 바이크계 비아그라. 인산철 배터리라고 하는데, 배터리는 13.3V 정상이고, 이게 그렇게 좋대요. 선이랑 잘 안 닿게 빼신 다음에 그대로 넣어주세요. 엄청 가볍습니다. 그리고 고정을 딱 해놓으시고, 설마 그런 분들은 안 계시겠지만 조심하셔야 돼요. 이게 배터리를 잘못 마이너스부터 연결하시고 거꾸로 끼시게 되면 안에 있는 전자기기들이 다 망가지니까 항상 조심하시고, 정확하게 위치를 맞추시고 꽉! 그 다음에 커버를 닫으시고요. 마지막 마이너스 케이블을 앞놈을 장착을 하는 거죠. 됐습니다. 그리고 커버를 덮어주세요. 잘 안 들어가고, 아, 결혼했.
그 다음에 의자 나살 다 조여주시고, 아, 기대가 됩니다. 과연 시동이 잘 걸릴지 한방에. 바로 확인하러 가실게요. 자, 시동 한번 걸어봅시다. 스위치 on. 과연. 오! 브라보. 한 방에 걸리네, 그냥. Good job. 야, 한 방에 걸리네, 한 방에 걸려. 좋았어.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